안녕하십니까, 띵호입니다. 자, 오늘 어제에 이어서 쿠키런. 오늘은 눈설탕맛 쿠키 말고 다른 걸 하려고 하는데, 네, 그래도 나은 천사맛 쿠키랑 천사맛 쿠키와 조합 보너스인, 네, <clears throat> 누구지? 얘가? 잠시만요. 누구였지? 아, 천사의 별. 네, 이렇게 가죠. 네, 아이템을 사지 말자 그냥. 아까 한 판 하느라 다 써가지고. 네, 핸드폰이 잠깐만 업데이트가 있네요. <clears throat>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리고서 계속 한번 좋아요와 조회수의 차이를 보았어요. 조회수는 조금씩 쭉쭉 올라가던데 좋아요가 조금 안 올라가네요. 어쩔 수 없는 거죠. 아, 빨리 뭐지? <clears throat> 유명한 BJ가 돼야, 아니, YT가 돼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시면 댓글로 말 좀 해주세요. 마이크가 잘 안 들려가지고. 네, 그리고 <clears throat> 아, 영상만 찍게 되면 꼭 말이 많다가 말이 없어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네요. 제가 나중에는 컴퓨터로 공포 이야기 막 이런 것도 찍어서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방송 초보라서 이상한 소리를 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. 아, 그리고 네, 제가 보통 게임을 일요일이나 아니면 그 평일날 그 방학 때만 아침 때만 할 수 있기 때문에, 네, 깜짝 놀라가지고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, 네, 다시 해야죠, 당연히. 제가 그리고 잠시만, 왜 이러니. <clears throat> 제가 목이 좀 쉬었어요.
여기 제게 있네요. 제가 이 이름으로 카톡을 해놨죠. 영상을 찍으려고. 네. 그냥 네, 눈설탕 맛으로 가죠. 귀찮은데. <laughs> 펫은 조합 보너스가 하나도 없을 거예요, 아마 얘랑. 그래서 그냥 네, 가장 좋은 토끼 사과로, 아니 이번에는 코인을 모아보는 그런 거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코인저울이었나? 어쨌든 이게 점수를, 네, 그거를 코인으로 바꿔줘서 좋은 것 같아요. 점수를 많이 모아서, 네, 코인으로 만들어주면 좋죠. 자, 보시면 이거는 점수가 많이 안 올라가요. 쿠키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저울이 다 만들어 버려가지고, 네, 제가 이걸 먹으면 얘가 또 코인으로 만들어줘서, 네, 이걸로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가 나중에는 꼭 코인을 크리스탈 모아가지고 그때 나오는 가장 좋은 거를 사서 제가 쿠키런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 또 카페로 만들 거니까, 네, 들어오셔서 가입도 해주시고, 네, 가입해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개인에서 만드는 서버에 좀 제가 만든다면 좀 들어와 주셔서, 네, 열심히 즐겁게 놀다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중에는 다른 애들이랑 같이 또, 다른 분들이랑 같이 할 거예요. 하고 싶어요. 하고 싶어요. 그 다음에, 이 영상은, 제가 고3이 되지 않는 한은, 고3이 안 되는 한은, 열심히 찍겠습니다. 네, 모바일 정도는, 네, 열심히 찍어드릴 수는 있는데, 컴퓨터로 하는 거는 많이 못 찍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죄송하고요. 잠시만 여기서 끊어서 갈게요. 영상 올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잠시만요.